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남교육지원청이 내놓은 2025년 국제교류 계획, 이름이 성남국제교류 글로벌 프렌즈인데요. 이걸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. 저희가 유튜브 채널 100% 100% 영상 내용을 좀 참고했고요. 성남 학생들이 이제 세계랑 어떻게 만나고 교류하는지 그 방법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이게 단순히 뭐랄까 외국어 학습 차원을 넘어서는 걸 목표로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세계인이랑 소통하고 또 협력하면서 가치를 만드는 글로컬 인재, 이런 인재로 키우겠다는 거죠. 성남에 마침 국립국제교육원 같은 기반시설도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그런 점도 잘 활용하려는 것 같고요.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게 COC라는 전략을 쓰던데요.
아, COC요? 그게 뭐의 약자죠?
네, 연결, 커넥션, 그리고 확장, enrichment, 협력, 콜라보레이션. 이 앞글자를 딴 거예요. 이게 그냥 교류 행사만